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사활 문제고요. 백이 먼저 둬서 흑을 예, 잡는 문제입니다. 현현기경에 나오는 문제고요. 상산일로세라고 해서 상산에 노인이 숨은 형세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어떤 공격 수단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우선 백은 이 자리에 이렇게 찍고 싶은 자리죠. 네, 백이 여기 찝었을 때 흑이 이렇게 내려선다면은 백이 여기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네, 이때는 흑은 네, 살아갑니다. 네, 물론 자, 백이 여기 붙인 수에 대해서 자, 흑이 쪽으로 젖히면은 백이 늘고 흑이 자리 이렇게 늘더라도, 네, 백이 여기로 오면은 이 흑은 이렇게 잡혀버립니다만, 예, 여기서 흑은 이렇게 두질 않고요. 네, 백이 이렇게 삼 번 자리에 이렇게 붙였을 때, 자, 흑은 여기 같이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네, 결국 자, 백은 이렇게 내려 빠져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 자리에 놓게 된다면은 이 백두 점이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죠. 네, 이렇게 되면 흑은 백두 점을 잡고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네, 하지만 자, 백이 첫 수역을 찍고 자, 흑이 내려 빠졌을 때 자, 백은 여기를 붙이는 게 아니라 네, 이 자리를 치중하는 수가 좋게 되죠. 네, 결국 흑이 이 자리를 이렇게 치받아 봐도 자, 백은 이 자리에 놓게 되고요. 네, 결국 여기서 흑이 궁도를 넓혀봐도 자, 백이 붙임수 한 방에 의해서 네, 이 흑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네, 흑이 여기 이렇게 막아봐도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늘게 되면은 네, 이 모양은 이른바 그 귀곡사로 해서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백이 여기 찝는 수로는 이렇게 흑을 예, 잡을 수가 없게 되고요. 네, 백이 자리를 막는 수는 어떨까요? 네, 백이 여기를 막게 된다면 흑은 여기 꼬부리는 수가 이렇게 좋게 됩니다. 네, 백이 자리 이렇게 치중해봐도 자, 흑은 이렇게 막게 되고요. 자, 백이 자리 이렇게 나와서 잡히는 것 같지만은 네, 흑은 여기 있는 수가 좋게 됩니다. 네, 결국 백이 여기를 넘어가야 될 때 자, 흑이 자리에 있게 된다면은 여기가 자충이 돼서 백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죠. 네, 이렇게 돼서는 역시 흑이 이렇게 살아가게 되고요. 네, 백이 자리를 붙이는 수는 자, 흑도 이렇게 같이 붙이게 됩니다. 네, 백이 여기를 내렸을 때, 자, 흑이 이 자리에 놓게 되고요. 네, 백이 자리에 나와서 역시 자, 흑은 이렇게 잡히는 듯 하지만은, 네, 흑은 여기에 있는 수가 좋게 돼서요. 백이 이렇게 건너갈 때 흑이 이쪽에 있는다 하면은 역시 이 흑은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물론 수순 중 자, 흑이 이 번 자리에 붙였을 때 백이 여기를 내려 빠지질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젖힌다면은 네, 흑도 단수를 쳐서 백이 따내는 패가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역시 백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자리에 놓는 수가 있을 법한데요. 네, 백이 자리에 이렇게 놓게 된다면 흑은 여기 이렇게 선수로 있습니다. 네, 결국 자, 백이 자리에 찝을 때 흑은 여기에 붙이게 되고요. 결국 자, 백이 쪽으로 단수 쳐야 될 때 흑이 이쪽으로 받아서 네, 이 역시도 패가 되기 때문에 네, 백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백이 흑을 잡기 위한 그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이 자리에 치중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치중수에 대해서 자, 흑은 이쪽으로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때 백은 여기 늘게 됩니다. 흑이 집을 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다음에 이때 백은 여기를 젖히게 되고요. 계속해서 흑이 여기 있더라도 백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성립을 하죠. 네, 이렇게 되면 자, 흑은 여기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자, 백이 흑을 이렇게 잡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답 수순 중 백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네, 백이 첫수 이 자리를 치중 갔을 때 흑이 여기를 붙였습니다. 네, 백이 여기 이렇게 늘었을 때 흑은 이 자리를 이렇게 이었는데요. 이때 백이 여기 이 자리를 젖히질 않고 여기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백의 실수가 됩니다. 네, 이때 흑은 여기 내려서게 되고요. 백이 여기를 이렇게 단수 쳐봐도 흑도 이렇게 대단수 쳐서 이렇게 패가 돼서 이렇게 실패가 되고요. 네, 백이 첫 수력을 치중했을 때 흑이 쪽으로 막질 않고 여기를 치받는 거는 네, 백이 이 자리에 놓는 게 좋은 수가 되죠. 네, 결국 자, 흑이 자리를 놔봐도 자, 백은 선수력을 젖혀갑니다. 자, 흑이 여기를 막아야 될 때 자, 백은 여기 단수 치고요. 흑이 이렇게 궁도를 넓히기 위해 이 자리에 놔봐도 백은 여기 붙이고 흑이 막을 때 백이 자리에 내려 빠지면은 기곡사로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되고요. 네, 백이 첫 수력을 치중했을 때 흑이 이쪽으로 놓거나 아니면 여기를 치받지를 않고 네, 이쪽으로 놓는 수 역시 백은 여기를 젖히게 됩니다. 흑이 이렇게 여기를 막더라도 백은 여기 단수치고요. 계속해서 자, 흑이 이 자리를 치받아봐도 자, 백은 이 자리에 놓게 되고요. 자, 흑이 여기를 놓을 때 백은 이 자리에 붙입니다. 결국 자, 흑이 막아봐도 백이 이렇게 내려 빠진다면 역시 이 모양도 기곡사로 이렇게 흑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백이 흑을 잡는 그 정답 수순을 네, 다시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 수가 되겠고요. 네, 여기서 흑이 이 자리에 이렇게 놓을 때, 자, 백은 여기 이렇게 넣습니다. 계속해서 자, 흑이 이 자리에 이렇게 있더라도 백은 여기를 젖혀가고요. 자, 여기서 흑이 있더라도 백이 여기를 단수를 쳐서, 네, 여기서 흑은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백이 흑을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재밌는 그 사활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 때도 더 재밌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